Well, I think you might be right. I'm thinking maybe I'm way past the point of no return. I'm running traffic lights to spend a little time looking into your eyes. Swear I've been aching, I've been waiting.
Hi, 예나예요. 사바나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들로 인간 토끼스러운 메이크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토끼혀 립 조합까지 준비해봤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같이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기초 생략하고 바로 베이스부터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 뉴클래스 아이보리 컬러 요거 사용해줄게요. 오늘 피부 표현은 최대한 얇게 촘촘하게 쌓아가지고 은근한 속광이 있는 그런 피부 표현 해주도록 할게요. 이 쿠션이 요즘에 올리브영 부동의 1위잖아요. 딱 약간 크림 발랐을 때 그 광택감 있죠? 그 광택감을 잘 살려주면서 촉촉하고 얇게 발리는 그런 쿠션이에요. 이 쿠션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게 처음 사용했을 때보다 좀 5번 이상 사용했을 때 훨씬 더 만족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이 퍼프가 되게 쫀쫀하게 짝짝 붙는 그런 퍼프거든요. 그래서 처음 사용했을 때보다 한 5번 정도 사용해서 이 퍼프에 내용물이 많이 머금어져가지고 사용감이 느껴졌을 때 그때가 이 쿠션의 매력이 좀 더 잘 느껴지는 되게 부드럽게 찹찹 쌓이는 느낌으로 발리거든요. 얇게 발라주기에도 좋은데 커버력 있는 부분에 이렇게 쌓아줬을 때도 좀 더 밀도감 있게 쌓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기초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는 한데 기초에 있는 광 있죠? 그 광을 조금 더 살려주는 그런 느낌의 쿠션이에요. 저는 고민하다가 아이보리 컬러 선택했는데 페탈 컬러 사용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다음 오늘 파우더는 지방시 파우더 1호 얇게 발리는 파우더로 유분이 올라오면 안 예쁜 부분만 가볍게 살짝 고정해줄게요. 중안부가 길고 팔자가 깊으신 분들은 이 부분 진짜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 되게 심하지 않아요? 여기가 확 채워졌죠? 여기 부분 파우더 처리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다음에 눈썹 부분. 요즘에 앞머리를 내리고 다녀가지고 이마도 뽀송뽀송하게 잡아줄게요. 마이크가 빠져있었어요. 사바는 제가 당황하면 얼굴이 빨개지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지금 귀까지 후끈후끈해졌어. 그 다음 컨실러는 메이크업포에버 HD 스킨 팔레트 요거 이용해가지고 다크서클만 잡아주도록 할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제가 요즘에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의 메이크업이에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도 이런 느낌으로 메이크업 했더니 댓글에서 메이크업 질문이 진짜 많더라고요. 저는 다크서클 할 때 이렇게 베이지 톤들에다가 핑크톤 살짝 섞어가지고 연어빛 나게 만들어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좀 입가나 이런 부분들 있죠. 그런 칙칙한 부분에는 살짝 조금 더 이 핑크 컬러 섞어가지고 얘가 촉촉하게 발리면서 지속력도 좋고 밀착감도 있어가지고 좀 촉촉하게 넓은 범위 커버해주기 좋아요. 그리고 용량도 진짜 대용량이어가지고 맨날 써도 진짜 오래 쓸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먼지가 잘 붙거든요. 저는 소독 티슈나 알코올 swab으로 한 번씩 걷어내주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사바나들도 이런 크림 타입 컨실러 사용할 때는 정기적으로 먼지를 제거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런 컨실러 브러쉬, 파데 브러쉬 이런 애들은 이 liquid 타입을 머금고 있어가지고 세균 번식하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쓰고 나서 그냥 세수하듯이 얘도 자주자주 세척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알코올 티슈 이런 걸로 닦아주거나. 그다음에 노베브의 언더아이 마스터 뒷부분에 이 컨실러로 애교살 먼저 가이드로 잡아줄게요. 오늘은 평소보다 애교살을 조금 더 통통한 느낌으로 만들어줄 거라 컨실러 영역을 평소보다 한 0.01mm 정도 아래로 내려가지고 통통하게 만들어줄게요. 그다음 shading은 노베브의 볼륨 디테일 shading 팔레트 taupe gray 요거 이용해가지고 shading 오늘 해주도록 할게요. 요거 제가 최근에 쇼핑템 영상에서 직접 하는 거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여기에 가장 밝은 컬러 있죠. 저는 요걸로 먼저 코를 조각을 내줍니다. 얘가 발색이 은근 잘 되거든요. 그래서 좀 얼굴 확실하게 좀 조각 내줄 때, 그럴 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저는 코가 좀 긴 편이어가지고 여기 아랫부분을 좀 짧아 보이게 살짝 이렇게 감싸줘요. 그 다음에 눈썹까지 같이 지나가 줄게요. 그리고 여기 밝은 하이라이터 컬러 이용해가지고 이 shading 경계를 살짝 풀어주면서 하이라이터도 살짝 같이 되게끔. 그리고 턱끝에 밝혀가지고 볼륨을 좀 살려줄게요. 아래 부분 좀 깎아주고 얼굴 옆도 좀 깎아줄게요. 사바나도 저는 얼굴살이 안 찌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안 찔 줄 알았어. 근데 살이 찌니까 얘도 어쩔 수 없이 같이 찌더라고요. 요즘에 제가 인생 최대 몸무게를 계속 갱신하고 있는데 저는 제가 살이 잘 안 찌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지금까지. 원래 뱃살이나 이런 데는 잘 쪘거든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이 찔 줄은 몰랐던 거죠. 이게 체형은 계속 바뀌는 거였어. 오늘 애교살 shading도 살짝 평소보다 더 아래쪽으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좀 이렇게 뒷부분을 좀 아래로 내려주면서 평소보다 조금 더 아래로. 그 다음에 눈썹 그리면서 한 번 더 눈썹 펜슬로 잡아주도록 할게요. 확실히 이제 shading을 하고 나니까 이목구비가 다시 살아났죠. 눈썹은 에뛰드의 베어엣지 슬림 브로우 라이트 브라운 컬러. 눈썹을 자연스럽게 채워서 그려줄게요. 그 다음 brow 카라는 클리오의 킬브로우 슬림 브로우 카라 그레이 브라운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결을 살려주면서 가볍게 톤 잡아주는 용으로. 다음 아이 팔레트는 지베르니 뉘앙스 G 아이 팔레트 그레이시 샤틀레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요거 사바나들 컬러 진짜 예쁘거든요. 예쁘죠? 그레이 한 방울 톡 들어간 mute한 감성 뿜뿜한 그런 느낌의 팔레트인데 눈에 딱 올렸을 때 너무 칙칙하지도 않고 또 너무 화사하면 좀 질리잖아요. 자주 사용하면. 그런 느낌이 아니라 딱 음영감 싹 넣어주면서 부드러운 mute톤, rose톤 살짝 내주기에도 좋아가지고 daily로 사용해주기 진짜 예뻐요. 여기에서 약간 실버 펄이 은은하게 있는 빈티지한 뮤트 로즈 컬러 이걸로 베이스 넣어줄게요. 저는 요즘에 섀도우는 채도 있는 걸 잘 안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워낙 제형들이 좋아져가지고 섀도우로 블러셔 해도 되고 블러셔로 섀도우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블러셔 제품을 섀도우로 포인트로 이렇게 컬러감 넣어주면 되니까 굳이 섀도우 자체는 좀 음영감 위주로 사용해주고 또 포인트 넣어주고 싶을 때만 블러셔로 활용해주면 되니까 점점 섀도우는 이런 톤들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분위기 있게 싹 얇게 깔아줄게요. 너무 진하게 까는 것보다 최대한 얇게 한 겹? 언더에는 애교살 전체를 해준다기보다 속눈썹에 최대한 가까운 영역으로. 그 다음에 아몬드빛의 브라운 컬러 한 번 더 중간 톤 음영 넣어줄게요. 눈 뒷부분도 약간 이렇게 내려가게 살짝. 그 다음에 뷰러로 속눈썹, 오늘은 속눈썹을 좀 확 올라가게끔 붙여줄 거라 뷰러도 좀 꼼꼼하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노베브의 슬림 엣지 듀얼 라이너 뮤트 브라운 이거 이용해가지고 점막을 좀 꼼꼼하게 채워줄게요. 눈이 좀 동그래 보이도록 특히 이 가운데 부분을 살짝 도톰하게, 점막을 살짝 도톰하게 채우고 싶을 때는 약간 이 속눈썹 사이사이를 조금 더 이렇게 비벼가지고, 속눈썹 보면은 이렇게 일자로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지그재그로 나와 있잖아요. 이 지그재그 영역을 다 채워주는 느낌으로 해주면 조금 더 도톰하게 채워지거든요. 그리고 점막 라이너는 이 속눈썹 사이사이에 채워줬을 때 훨씬 더 오래 유지가 돼요. 이렇게 채워준 다음에 팔레트의 가장 짙은 초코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 위에 한 번 더 음영을 쌓아줄게요. 이렇게 하면 지속력도 높아지고 음영감도 더 깊어지고. 그다음 아이라이너 뒤편에 붓펜으로 한 번 더 깔끔하게 이 속눈썹 사이사이 정리해줄게요. 좀 하얘 보이는 부분들을 한 번 더 깔끔하게 정돈해주는 느낌으로. 이걸 하고 안 하고의 이 또렷함 차이가 다르거든요. 그쵸? 이 또렷하면 또렷할수록 조금 더 토끼스러운 메이크업이 되기 때문에 라인을 평소보다 살짝 또렷한 느낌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확실히 눈이 동그래졌죠? 그 다음에 꼬리는 속눈썹 붙이고 나서 그려주도록 할게요. 제가 요즘에 하는 방법인데 이게 먼저 빼놓고 하게 되면 내 원래 눈에서 하니까 좀 너무 길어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속눈썹 붙이고 나면 또 안 길어 보일 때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게 조금 더 한 번에 라인을 깔끔하게 빼주기 좋아가지고 요즘에는 꼬리는 나중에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속눈썹은 깜빡의 11mm thick 원기둥짜리. 오늘은 속눈썹 각도를 좀 이렇게 올라가게끔.
속눈썹 좀 붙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가운데 있죠. 눈 중앙 부분 위주로만 붙여주셔도 돼요. 제가 그때 알려드렸던 이기둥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끝에가 일자로 좀 있는 것들. 그런 애들은 붙이기 쉬워가지고 속눈썹 붙이기 어렵다 하면은 가운데 부분, 이 눈동자 중앙 위쪽으로만 살짝 붙여줘도 조금 더 이렇게 또렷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중앙 부분 맞춰서 붙여주시면 좋아요. 양 끝에는 요거 붙여줄게요. 와이츄 아이래쉬의 C1. 요게 진짜 자연스럽거든요. 얘가 7mm, 6mm, 5mm가 있는데 엄청 얇고 딱 이렇게 자연스럽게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엄청 자연스러워가지고 속눈썹 안 붙인 느낌으로 내추럴하거든요. 이거 5mm는 언더에 붙여도 진짜 자연스럽거든요. 언더에 붙이면 진짜 자연스럽죠. 마스카라 쫑쫑 해준 느낌. 근데 요거는 지금 붙여주면 안 되거든요. 언더 메이크업 하면서 떨어지거나 막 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 메이크업 다 하고 마지막에 한두 가닥 살짝 더 붙여줄게요. 그다음 마스카라는 AOU의 올데이 마스카라 롱래쉬 요거 이용해가지고 결 깔끔하게 정리해줄게요. 그다음에 이제 속눈썹 붙여줬으니까 요거에 맞춰가지고 꼬리는 오늘 살짝 일자로 이렇게 빼서 쭉 떨어지게끔 너무 길지 않게 살짝만 빼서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아까 빼먹어가지고 눈썹으로 애교살 한 번 더. 그 다음 블러셔는 비오브의 믹스매치 치크 팔레트 모브 가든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요거 사용한 날 블러셔 문의가 진짜 많았거든요. 약간 넓게 좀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up 시켜서 <laughs> 발라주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여기에 히피 라벤더 컬러, 요 젤리 타입의 모브톤의 라벤더 컬러로 좀 넓게 영역을 잡아주는 느낌으로 먼저 톡톡 올려줄게요. 토끼상 할 때는 블러셔를 좀 화사한 애들로 중앙 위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끔. 그 다음에 여기에 이 핑크톤 한 번 더 좀 더 중앙에 뽀용하게 딱 올라오도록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턱끝이랑 코끝에도 살짝 혈색 같이 연결해줄게요. 코끝에 블러셔를 꼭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 약간 그 토끼 보면은 살짝 이 코부터 이렇게 혈색 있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꼭 이렇게 블러셔를 같이 연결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오늘 조금 더 펄감 있게 애교살이랑 싹 이렇게 연결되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좋아하는 블러셔거든요. 바로 디올의 튀튀입니다. 저도 구했습니다. 사바나도 이거 품절 풀렸더라고요. 그래서 공홈에서도 구매할 수 있고 저는 신세계에서 구매했거든요. 백화점에 전화해보니까 소량 있다고 해가지고 요즘에 좀 풀린 것 같으니까 튀튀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 컬러가 진짜 영롱해요. 형광 핑크 느낌에 이렇게 핑크 빔 쫙 쏴주는 느낌인데 여기에 실버 핑크, 골드 펄이 촤라락 있거든요. 여리여리하게 핑크 빔을 쏴주는 느낌으로 발색도 되게 은은하고 손에 발색해서 딱 보면은 이렇게 했을 때보다 훨씬 더 부드럽게 발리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볼에 올렸을 때도 부담 없이 너무 강하지 않게 올려주기에도 좋아가지고 좀 이 핑크 빔 좋아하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만한 블러셔입니다. 중앙에 핑크 빔 한 번 더.
그리고 이걸로 애교살까지 같이 올려줄게요. 애교살에 올려줘도 이 여리여리한 핑크 감성 느껴지시나요? 저번에 댓글에 아르마니 50호랑 튀튀 차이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튀튀가 훨씬 더 핑크핑크해요. 조금 더 여리여리한 핑크 느낌? 튀튀는 펄이 좀 총총총총 있는 느낌이고 얘는 전체적으로 펄감이 은은하게 싹 이렇게 쉬머하게 감싸는 느낌? 그래서 광택감이 조금 더 느껴지고 골드 펄감이 조금 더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좀 더 뽀용뽀용하고 화사한 느낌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튀튀, 조금 더 차분하고 로즈 핑크 계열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르마니 50호. 딱 봐도 컬러가 완전 달라요. 애교살에 올렸을 때도 튀튀가 펄감이 조금 더 크게 보이는 느낌이에요. 좀 더 화사한 느낌의 팔레트의 이 중간 톤의 브라운 톤으로 속눈썹 라인 있죠? 속눈썹 라인 한 번만 이렇게 지나가지고 언더 속눈썹까지 붙여줄게요. 메이크업 하다 보면은 욕심이 자꾸 늘어요. 조금만 더 하고 싶은데? 약간 이런 마음들이 계속 늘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그다음에 살짝 광 올라온 부분이랑 이런 부분에 노베브 쉐딩 여기 하이라이터 부분으로 이렇게 볼륨 꺼진 입 옆 라인, 팔자 라인, 그리고 블러셔 경계 부분, 여기 이마 라인 살짝씩 메이크업 이렇게 고정해줄게요. 그 다음 이제 립을 해줄 건데 립 펜슬은 클리오의 벨벳 립 펜슬 커피 브라운 컬러 사용해줄게요. 아, 좀 밝은 컬러 사용하고 싶은데 지금 안 보여가지고 그냥 이걸로 해줄게요. 윗입술 라인이 중요하거든요. 토끼상 할 때는 약간 츄 <laughs> 해 보이도록 윗입술 라인을 살짝 도톰하게 잡아주는데 입꼬리 시작점 있죠? 이 시작점이 살짝 이렇게 웃는 상으로 되게끔 여기를 채워줘야 돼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살짝 톡톡톡톡 해서 이 경계가 똑 떨어지지 않게끔 약간 번지게끔 이렇게 해주고 아랫라인은 여기가 두꺼워지지 않게끔 여기를 사선으로 내려주세요. 여기 옆 라인이 도톰하지 않게끔. 그리고 윗입술, 여기 인중이 좀 짧아져야 토끼상으로 보이기 때문에 인중을 또 좀 짧게 이런 젤리 타입 블러셔들 있죠? 이걸로 살짝 경계 부들부들하게 해줘도 진짜 예쁘거든요. 얘가 입술에 발라도 되게 예뻐가지고 이런 경계 부분을 살살 블러셔로 이렇게. 지금 언니 뭐 하는 거야 싶을 수 있겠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 위에다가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리포션 바미로즈 소프트 모브 컬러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 컬러가 딱 그레이 한 방울 들어간 뽀용뽀용한 핑크 컬러거든요. 로즈톤? 요거 이렇게 싹 올려주도록 할게요. 예쁘겠죠? 내가 영역 잡아놓은 데까지 이렇게 같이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 모브가든의 라벤더 컬러 이 제품이 약간 뽀용뽀용한 젤리 타입이어가지고 경계 부분 있죠? 톡톡 이렇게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도 해주고 펴주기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경계 부분을 한 번 더 얘로, 저는 두 번 했는데 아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마지막에 해주셔도 돼요. 저는 또 사바나들한테 최상의 립 컨디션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데일리로 할 때는 로즈 립 발라주고 나서 경계 부분 블러셔로 톡톡톡톡톡 해주고 나서 위에다가 이걸 또 마지막으로 발라줘야 요즘 유행하는 토끼혀 느낌 내실 수 있어요. 토니모리 게디 틴트 글레이즈 밤 로지 퓨레 요거를 바르거나 아니면은 코랄 피즈 약간 여기서 조금 더 토끼혀, 진짜 토끼혀 컬러 느낌을 내고 싶으면은 이 위에다가 요런 코랄 톤 있죠? 그런 톤을 올려주면 한번 올려볼까요? 이렇게 약간 자몽 느낌 컬러 올려주면은 진짜 완전 토끼혀 느낌 물씬 나거든요. 이것도 오늘 예쁘네? 발라보니까. 고민되네요. 요거를 바르거나 이 로지 퓨레 컬러는 조금 더 차분한 로즈톤이거든요. 이거를 올려주면은 이런 느낌. 이게 조금 더 안정감 있네요. 오늘 요거 발라줄게요. 얘가 진짜로 완전 탕후루광이어가지고 그리고 이런 탕후루 제품 중에서 가장 컬러감이 제대로 확 느껴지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입술에 이렇게 올렸을 때 농도가 느껴지는 그런 제품? 근데 어쩔 수 없이 이런 제품들은 지속력이 진짜 다 까내지면 거의 사라지는 정도여가지고 손에 이렇게 닦아내도 거의 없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꼭 안에다가 좀 지속력 있으면서 컬러 있는 틴트 같은 거 싹 깔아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올려줘야 이 느낌이 물씬 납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 마무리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들로 해본 인간 토끼스러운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또 보고 싶은 영상, 궁금한 영상 있으실 때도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예쁜 나를 찾는 시간 예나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뿅.
Wow. I think you might be right. I'm thinking maybe I'm way past the point of no return. I'm running traffic lights to spend a little time looking into your eyes. Swear I've been aching, I've been waiting for you all my life. This must be what love feels like.